역대상 9장 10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9장 10절에서 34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보시고 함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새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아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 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항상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예배를 회복하는 공동체입니다. 오늘 9장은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 또 레위인들, 또 문지기를 비롯한 성전에서 여러 가지를 감당하는 자들의 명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봤지만 간단하게 포로에서 세 번에 걸친 귀환이 있는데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1차는 스룹바벨, 2차는 에스라, 그리고 3차는 느헤미야에서 이제 이렇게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고요. 1차와 2차 사이에 에스더 이야기가 페르시아 궁궐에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와서는 성전이 이제 무너졌던 성전을 세우고요. 그리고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에서 성벽이 재건되는 이야기가 이제 구약 역사서의 마지막 부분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역대기는 바로 이 포로 귀환 이후에 쓰여진 책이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9장까지 1장부터 9장까지 무려 9장에 걸쳐서 수많은 사람들의 명단을 소개했습니다.
그 많은 족보들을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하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섬기는, 성전을 위해서 일하는 구별된 사람들, 그들의 명단, 그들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역대기 기자가 이 책을 쓰면서 또 읽는 독자들에게 말하고자 했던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나라를 잃고 또 오랫동안 흩어져서 포로 생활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고 은혜 주셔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시대가 바뀌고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이 세워지면서 고레스 칙령 이후로 드디어 이제 포로들이 고국으로 돌아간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돌아간 이후에 제일 먼저 스룹바벨과 예수아에 의해서 이 성전이 지어졌습니다. 성전은 지어졌지만 이제 성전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겠습니까? 성전을 짓는 목적이 뭡니까? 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 거죠. 그래서 오늘 역대기 기자는 <clears throat> 네, 그림도 안 보여줘도 되겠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clears throat> 바로 이 성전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처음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역사의 조상들의 족보를 소개하고, 그리고 직접적인 유다 지파 그리고 소개하고, 또 베냐민 지파도 잠깐 소개하고, 또 레위 지파를 주로 소개하면서 레위 지파 가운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제사장, 그리고 레위 지파가 감당했던 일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랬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질서한 삶 속에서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제멋대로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영향받고 흔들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생에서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분명한 방향과 목적이 달라지죠. 그런데 이런 것을 우리가 이따금씩 느끼고 깨닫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은 우리를 혼란하게 하고 또 무겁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을 감당하기보다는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우리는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우리를 택하신 목적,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징계당하여서 무너지고 흩어졌지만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신 목적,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세우게 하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힘을 얻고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을 짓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감당할 자들이 필요하다. 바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 문지기를 비롯한 여러 레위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교회들마다 많은 지역마다 곳곳에 교회가 있지만 교회가 세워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서 제대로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가, 또 그 드려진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예배인가, 그리고 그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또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얼마나 많은 교회가 세워졌는지, 얼마나 많은 교회의 사람들이 모였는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대로 된 예배가 회복돼야 할 것이고, 또 예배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로 우리가 변화되고 살아가는 데까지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역대상 9장의 마지막 이제 사람들의 명단을 소개하면서 소개하고 있는 제사장, 레위 사람들, 또 문지기, 여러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중요했다. 어떤 면에서 중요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제일 먼저 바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 중에서 이제 중요하게 소개하는 사람은 제사장들이죠. 여러분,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들을 주관하고 감당하는 자들, 그 일에 부르심 받고 거기에 헌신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죠. 레위지파 가운데 또 이 아므람의 아들 아론의 후손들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제사장을 세웠는데, 이제 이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이 제사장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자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런 이런 사람들이었다라는 사실을 소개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맡겨주신 거예요. 교회를 맡겨주셨다는 것은 교회의 본래 기능을 제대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 성도들로 하여금 예배할 수 있도록, 또 예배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세상적인 생각을 사람들에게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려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제사장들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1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만한 힘이 있는 자다. 여러분, 이 힘은 어떤 힘이겠습니까? 내가 조금 재력이 좀 힘이 있어서, 아니면 육체적인 좀 힘이 있어서, 여러 가지 지식을 많이 갖고 있어서, 그래서 나는 이 나의 가지고 있는 물질로, 내가 가지고 있는 체력으로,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내가 터득한 경험치에 따른 노하우를 가지고 나는 성전을 임무를 감당할 수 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역할을 하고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 또 재능 또 그 위치에 따라서 주신 대로 제일 중요한 것이 뭔가, 제가 목회를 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성도들에게서 있어서 성전을 에서 일을 하고 교회에서 섬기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 기본적인 마음의 태도, 자세가 중요한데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늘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겸손이 중요합니다. 나 이 정도면 잘하고 있다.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 내가 가르치면 저 사람을 바로 세울 수 있다. 이런 내가 할 수 있다는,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할 수 있다는 이런 마음, 이 마음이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예배자로 세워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늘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자로서 제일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지도자의 위치에 있고 말씀 전하는 위치에 있으니까 교만해지게 되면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가지고, 하나님 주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할 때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도우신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자들, 그렇게 힘 있는 자들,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하나님께 힘 주셔서 일할 자들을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레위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레위 사람들이 했던 일이 이제 주로 예배와 관련된 일들을 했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성전의 임무를 이제 도우면서 이제 진설병을 이렇게 싸는 일들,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면은 기구들을 관려서 또 기구들을 다룬 일들 또 했고요. 또 29절에 보면은 그릇과 고운 가루, 포도주, 기름, 유향, 향품을 맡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에 보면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이제 직접 그 준비한 걸 가지고 이제 성소에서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일하는 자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진설하는 떡, 이게 뭐냐면은 12지파를 의미하는 12개의 떡을 준비하는데 안식일마다 준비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안식일마다 이제 새로운 떡으로 교체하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떡은 이제 먹는 양식이죠. 이 떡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일마다 떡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 가운데 준비된 마음으로 나와야 할 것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받고 내가 말씀을 따라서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또 그것을 먹고 소화하는 시간들을 늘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기가 스스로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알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러면 굳이 교회 남아서 예배 안 드려도 내가 혼자 말씀 읽고 기도하고 내가 거기서 언제든지 예배 드릴 수 있다.
뭐 이러면서 예배가 중요성이 약화시키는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준비된 그런 말씀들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그것을 먹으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다시 한번 경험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준비된 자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함께 예배를 돕고 섬기면서 그래서 그 예배에 나온 자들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하나님의 말씀들을 잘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잘 소화해서 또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교회 안에서도 여러 지체가 있고 여러 역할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 또 내가 더 많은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저마다 생각하고 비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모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함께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지기 가운데서는 이 방과 곳간을 지키고 성전을 지키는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성전에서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새벽에도 일찍 나오셔서 이렇게 함께 예배를 준비하고 또 기도로 준비하는 사람이 있고, 주일에도 이렇게 그 주일을 빼먹지 않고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힘쓰는 자들, 또 시간 시간 예배 때마다 내가 이 교회를 지키고 예배자를 지키고 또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는 한 사람 한 사람, 사람들은 다 기억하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수고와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정말 기회 주신다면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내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예배의 역할들을 나에게 맡겨주신다면, 내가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그리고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허락됐다면, 할 수만 있다면 그 예배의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렇게 세워져 가고, 그래서 정말로 예배가 회복되는 공동체, 회복된 공동체를 통해서 변화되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이뤄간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질서 있는 예배였고 또 헌신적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다윗이 처음 이 예배를 위한 조직을 세웠어요. 처음에 이제 율법에 의해서 제사장과 레위 지파가 이렇게 성막 시대부터 있어 왔고, 그리고 성전이 세워지면서 솔로몬 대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다윗이 예배를 위한 여러 조직들을 구성했어요. 그래서 이제 찬양하는 일들, 또 예배를 돕는 일들을 이제 체계적으로 조직화해서 그 일들을 끊이지 않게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성전이 시간이 지나면서 나라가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다윗 시대 때 세웠던, 또 모세 시대부터 내려오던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전통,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질서 있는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잘 계승해서 다시 포로로부터 귀환해 온 그때에도 이렇게 그 일을 감당할 자들이 이렇게 있었다. 또 이들을 통해서 다시 예배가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선배들이 예배를 얼마만큼 소중하게 여기고 예배를 지켜왔는지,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고 얼마나 귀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어야 할 것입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고 예배가 약화되면서 어떻게 신앙이 제대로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바로 잡히고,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한 공동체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저마다 하고 싶은 대로, 저마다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 나라 군사로 우리가 세워져 가서 정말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쓰임받는 예배하는 공동체를 함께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졸더라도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게 낫겠다. 예. 뭐 아예 안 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이 낫겠다. 지난번에 우리 아내랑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배 시간에 보면 이제 정말 조는 분이 있거든요. 졸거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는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눈에 안 보이면 좋은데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신경 쓰일 때가 있어요. 근데 저만 이제 신경 쓰이고 제가 안 신경 안 쓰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아마 다른 분들도 신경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정말 예배하기 위해서 온 거냐?
예배 시간에 뭐 제대로 예배 안 드리는데 이렇게 예배하기 위해서 온 거냐? 근데 어쨌든 그 마음의 중심에 교회로 발걸음이 향하고 그 자리에 함께 있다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예배 잘 못 드리고 있는 사람이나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거나 뭐 졸거나 뭐 이렇게 피곤해 하시는 분들 때문에 예배가 또 이렇게 영향받지 않고 또 설교하는 자가 거기에 신경 쓰느라고 혹시나 예배를 잘 드리는 자들한테 집중해야 될 것을 놓치지 않도록 해야겠다. 저도 다시 한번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뻐하시는 예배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 예배가 약화되고 예배가 힘을 잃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그래도 이 수요일 저녁에 예배하기 위해서 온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여기시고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고 여러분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배를 회복하는 공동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자들이 세워져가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완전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 드려진 예배가 잠깐 왔다 가는 시간 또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